결혼식장에서 터진 한 사람의 절규가 누군가의 계획을 무너뜨리고 또 다른 누군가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는다면 그 다음은 어떤 운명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 질문이 바로 오화의 시작을 관통하는 핵심이었습니다. 비혼주의자로 평생 결혼과는 거리를 두고 살아왔던 이지혁이 재벌가의 외동딸 조보아와 결혼을 선언했을 때 주변 사람들은 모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의 아버지 이상철은 아들을 바라보며 분노와 슬픔이 교차했는데요. 평생 정직하게 살아온 그에게 이 결혼은 아들이 스스로를 권력의 도구로 내던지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상철은 돈 때문에 인생을 팔아치우면 안 된다라며 고개를 저었지만 지혁은 차갑게 받아쳤습니다. 아버지, 가진 게 없는 사람이 살아남으려면 이런 방법밖에 없어요. 그 말에 상철은 심장이 무너져 내리는 듯 했는데요. 자신이 아들을 이렇게 키운 게 아닐 텐데 하는 자책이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어머니 김다정은 끝내 말없이 부엌에서 눈물을 훔쳤습니다. 자식이 원하는 대로 살길 바랐지만 막상 결혼식 준비를 하는 아들의 얼굴이 어딘가 허탈해 보이자 마음이 미어졌던 겁니다. 평생 헌신하며 가족을 지켜왔는데 정작 그 가족이 행복을 잃어버리는 것 같아 손끝이 덜덜 떨렸습니다. 할머니 조옥래와 외할아버지 김장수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손주가 겉으로는 성공한 듯 보였지만 속은 텅 비어버린 선택을 하고 있다는 걸 두 노인은 누구보다 직감했던 겁니다. 한편 조보아 역시 복잡한 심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 조우영 회장의 뜻에 휘둘려 살아왔습니다. 사랑했던 남자가 있었지만 아버지의 단호한 반대 앞에서 그와 헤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자는 경영권을 가질 수 없다라는 아버지의 냉정한 발언은 그녀의 인생을 바꿔버렸습니다. 한때 목숨처럼 사랑했던 그를 떠나보낸 후 보아의 마음은 늘 비어 있었는데요. 이번 결혼 역시 사랑이 아니라 자신이 살아남기 위한 차선책 같은 것이었습니다. 보아는 지혁을 보며 적어도 이 사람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겠지라고 스스로 위안했지만 그 말 속에는 이미 사랑에 대한 포기의 기운이 묻어 있었습니다. 가장 큰 상처를 입은 건 지은오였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선배였던 이지혁을 마음속에 품어왔고 용기를 내 고백까지 했던 그녀는 이미 한 번 거절당한 경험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지혁이 다른 여자와 결혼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카페 매니저로 일하면서 인테리어 디자이너로도 성장하고 있었지만 개인적인 감정만큼은 도저히 정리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 정순희는 그런 딸을 보며 안타까움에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은호야, 언제까지 너 혼자 아파만 할래? 이제는 내 삶을 살아야지. 하지만 은호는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이며 눈가를 적셨습니다. 박성재는 누구보다 복잡했습니다. 그는 이 지역의 가장 가까운 친구였지만 동시에 지은호를 오랫동안 마음에 두고 있었습니다. 친구의 결혼 소식을 듣고 겉으로는 웃었지만 속으로는 술잔을 깨나갈 정도로 분노와 아픔에 시달렸습니다. 성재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괴로운 걸까? 지혁이 행복하다면 축하해야 하는 거 아닌가? 그런데 왜 나는 은호를 잃는 것 같지? 그의 마음속에는 친구를 막아야 했던 건 아닌가 하는 자책감과 이제는 더 이상 지은호에게 다가갈 기회가 없다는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결혼식 날이 다가왔습니다. 화려하게 장식된 식장은 겉으로 보기엔 행복해 보였지만 안쪽에 서 있는 가족과 친구들의 얼굴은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하객들의 박수 속에 이지혁이 신랑 입장을 했습니다. 그는 결연해 보였지만 가까이에서 본 사람들은 그의 손이 떨리고 있는 걸 눈치챘습니다. 마치 스스로를 다잡으려는 듯 눈빛은 차갑게 굳어 있었지만 그 안에는 흔들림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부 조보아가 입장할 순간 식장 문이 갑자기 거칠게 열렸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였고 그 자리로 한 남자가 뛰어들어왔습니다. 조보아가 한때 목숨처럼 사랑했던, 그러나 흔적도 없이 사라졌던 옛 연인이었습니다. 그는 울부짖듯 소리쳤습니다. 보아야, 내가 널 포기하지 않아. 이 결혼 절대 안 돼. 순간 식장은 얼어붙었습니다. 하객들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웅성거렸고 조보아는 그대로 굳은 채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정말 살아있었구나. 조우영 회장은 분노로 얼굴이 달아올랐습니다. 이게 무슨 망신이냐? 라며 고함쳤고 보안 요원들이 달려와 그 남자를 끌어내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무릎을 꿇고 조보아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무슨 일이든 다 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녀와만은 헤어질 수 없습니다. 그 절규는 누구보다 간절했고 그 눈빛은 모두의 가슴을 흔들었습니다. 이지혁은 그 장면을 바라보며 이상하게도 질투가 아니라 공허함을 느꼈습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나는 결국 이렇게 될 줄 알았어 라고 생각하며 씁쓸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이 결혼은 애초에 사랑이 아니라 거래였음을, 그래서 무너지는 게 당연했음을 그는 스스로 인정한 셈이었습니다. 결국 지혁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식장을 빠져나왔습니다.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박성재가 그를 보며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야, 농구나 한판 하자. 지혁은 잠시 멈췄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서 있었지만 그 침묵 속에는 수많은 감정이 얽혀 있었습니다. 친구로서의 연민, 사랑을 잃은 허탈함, 그리고 앞으로의 삶에 대한 두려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날 밤 이상철은 깊은 후회에 잠겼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원망했습니다. 내가 더 잘 벌었더라면 내 아들이 이런 선택은 안 했을 텐데. 죄책감이 그를 짓눌렀고 김다정은 그런 남편을 보며 눈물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 왜 늘 참기만 해? 이번만큼은 화 좀 내도 돼. 두 사람의 대화는 가족의 고통을 그대로 드러내는 듯 했습니다. 지은호는 여전히 흔들리고 있었지만 뜻밖에도 고성희가 제안한 인테리어 프로젝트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 일은 은호에게 새로운 자신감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오랫동안 짝사랑의 그늘에 가려져 있던 그녀는 조금씩 스스로의 길을 찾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이지혁에 대한 미련이 남아 있었고, 동시에 박성재가 은근히 다가오면서 또 다른 갈등의 불씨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오화의 마지막은 묘하게 교차하는 장면들로 끝이 납니다. 조보아는 옛 연인과 눈물을 흘리며 재회했고 이지혁은 씁쓸한 웃음을 지으며 떠났습니다. 지은호는 멀리서 두 사람을 바라보며 흔들리는 눈빛을 보였고 박성재는 그 모든 것을 지켜보며 혼란스러운 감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결혼식장에 울려 퍼진 절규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앞으로 모든 사람의 운명을 바꾸는 서막이 되었던 겁니다. 과연 이 결혼은 어떻게 마무리가 될까요? 모두의 삶을 뒤바꿀 폭풍의 시작일까요? 남겨진 질문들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다음 화를 기다릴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